모의평가 십칠 회 미적분 이십삼 번. 자, 루트 안에서 이제 나오면 얘가 삼의 n이잖아. 그러니까 m 최고차항이 최고차항의 b가 오분의 삼이죠. 정답은 삼 번. 이십사 번. 곡선 위의 점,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러면 얘는 음함수의 미분이죠. 얘는 이엑스 마이너스 앞에 거 미분하면 삼와이가 되고 앞에 거 내버려 두고 y를 미분하고 dx dy, 그 다음에 플러스 이와이 dx dy는 x 미분하면 일, x에다 일, y에다 영을 대입하면 x에다 일 대입하면 이, y에다 영 대입하면 얘는 없어지고 x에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dx dy, y는 영이니까 얘는 없어지고 여기 일이 있네요. 일, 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삼 dx dy는 마이너스 일, 얘로 나눠줄 거니까 dx dy는 삼분의 일이 되겠네. 정답은 사 번. 이십오 번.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지금 A, B, C, A, B와 그 다음에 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래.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야. 그럼 여기도 베타겠지? 그지? 그래서 알파 플러스 이 베타가 삼백육십, 아니 백팔십 도 파이가 되는 거지. 근데 얘가 주어진 거야. 탄젠트 알파를 구하래. 그러면 어, 이 베타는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니까 베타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즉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얘를 어, 대입을 하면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다 대입하면 얘는 탄젠트 이분의 파이 이렇게 되고 플러스 이분의 알파가 돼서 얘는 탄젠, 탄젠트 역수가 되겠지, 그치? 얘는 코탄젠트 이분의 알파 이렇게 되는데 이게 지금 구십 도에서 이분의 알파만큼 더 가니까 이 사분면이라고 생각해. 여기 마이너스가 붙겠네요. 그지? 얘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야. 그럼 여기 플러스로 바꿔주고 코탄젠트는 탄젠트 역수니까 그러면 탄젠트 이분의 알파는 삼분의 이가 되겠네. 역수니까. 그지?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건 이제 탄젠트 알파를 구하는 거. 탄젠트 알파는 탄젠트 이 곱하기 이분의 알파 이렇게, 그죠? 배각의 공식으로 구할 수 있지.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일 마이너스 탄젠트 이분의 알파의 제곱 이렇게 두 배의 탄젠트 이분의 알파. 탄젠트 이분의 알파가 삼분의 이가 삼분의 이를 대입해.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제곱 구분의 사 분의 삼분의 이 곱하기 이 하면 삼분의 사. 얘는 구분의 오분의 삼분의 사 이렇게 삼, 삼은 구. 그래서 오분의 삼, 사, 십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육 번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삼 차식으로 주어지고 어, 무한급수가 주어졌어. 그럼 얘를 이제 적분으로 고치면 되지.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선생님은 이거를 이거를 엑스케이라고 잡을 거야. 그러면 앞에 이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얘도 이가 있어야 돼. 그치? n분의 이 이렇게 바꿔주는 거지. 그래서 f n분의 이케이, 이를 그냥 곱할 수 없잖아. 이로 나눠주면 되겠지. 얘를 엑스케이로 잡을 거면 이게 디엑스가 되는 거예요. integral 에프엑스로 바뀌고 dx 이렇게 되고, 자, n에 k에다가 k에다 일 대입하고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무한대로 보내면 자, 아래 끝은 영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k에다가 n을 대입하고 무한대로 보내면 윗끝은 이가 되겠네. 그치? 여기 이분의 일. 에프엑스를 적분을 하면 x의 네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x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앞에 이분의 일이 있고 영에서부터 이까지 이 대 영 대입하면 어차피 영이니까 이 대입하면 십육 플러스 이, 사, 이로 나누면 이, 십팔을 이로 나누는 거니까 구가 되겠네. 정답은 사 번. 이십칠 번 곡선 얘가 변곡점을 갖도록, 이 곡선이 변곡점을 가지려면 두 번 미분해야지. 한 번 미분하면 이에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 미분하면 이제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고 이엑스 한 번 미분하면 이가 되니까 사 코사인 이엑스, 한 번 더 미분하면 이에이 이렇게 남고 마이너스가 이제 플러스로 바뀌면서 팔 사인 이엑스 이렇게 되겠죠. 얘가 이제 영이 되는 점이 있어야 되는데 좌우에서 영이 되는 점 그 좌우에서 뭐가 돼야 돼? 부호가 반대가 돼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일단은 얘를 이로 나누면 a 플러스 사 sin 이엑스는 영이 되고, 그러면 사 sin 이엑스와 이 마이너스 a가 일단은 만나야지 교점이 생기는 거 아니야. 그래서 sin 이엑스가 이제 이렇게 될 텐데 여기가 이제 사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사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a가 여기 이렇게 딱 걸치면 이렇게 딱 걸치면 여기서는 지금 마이너스 a가 그러니까 사가 될 때는 그 값을 안 가져. 물론 영이 되긴 하지. 그런데 변화가 없잖아. 그치?
어, 영이 됐다가 다시, 다시 예를 들어서 어, 여기에서 음, 여기에서 이제 마이너스 a 사 sin 이엑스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a를 빼는 거잖아요. 이렇게 뺀 함수가 되는데 음, 어쨌든 sin, sin x가 마이너스 a보다는 항상 작잖아. 그래서 영이 됐다가 다시 어, 감소하는 그런 꼴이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a가 이렇게 됐을 때도 역시 그 값을 안 갖지. 그래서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아야 돼. 이렇게 돼야지 이런 부분에서 어, 변곡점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부호가 반대, 부호가 바뀌니까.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어, 사보다 작다 이렇게 돼. 그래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총 일곱 개의 변곡점이 될 수 있는 점을 갖겠네. 정답은 사 번. 이십팔 번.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오인 정사각형, 그 다음에 어, 에이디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에이원이라고 한다. 이 정사각형이 있는데 어, 여기가 이제 한 변의 길이 오야. 그러니까 삼 대 이가 그냥 바로 여기 길이가 되겠네. 이렇게 삼 대 이. 자, 그러면 여기 그 여기 반지름이 지금 오잖아. 그럼 여기 이렇게 그으면 여기가 오가 되는 거야. 이렇게 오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사가 되는구나. 이렇게. 그러면 이 큰 정사각형이랑 작은 정사각형 닮은 비가 지금 사 대 오잖아. 그치? 그러니까 오분의 사 이렇게 쓰고 이 넓이의 비로 써야 되니까 이십오분의 십육, 얘가 이제 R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R이 이십오분의 십육 이렇게 R을 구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적으로 넓이를 구해야 돼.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음, 어쨌든 이 넓이, 이 넓이는 요 부채꼴, 요 부채꼴에서 여기 뺀 거잖아, 여기. 그죠? 그럼 요 S의 넓이를 우리가 구해봐야 되겠네. 요 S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게. 자, S의 넓이는 이렇게 하자. 여기 이렇게 자를게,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자, 여기가 이제 사였으니까 여기가 사가 되고 여긴 이가 되겠네. 이렇게. 여기가 이가 되고, 반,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사니까 여기가 사. 여기는 사, 사, 십육에서 이, 사, 십이. 루트 십이니까 이 루트 삼, 이 루트 삼. 그럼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가 삼십 도가 된다 이거지. 그럼 여기도 삼십 도네. 여기도 삼십 도. 그럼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잖아.
R이 여기 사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사, 사, 십육 곱하기 세타가 삼십 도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이렇게 팔, 이렇게 이렇게 삼, 사, 그러니까 삼분의 사 파이. 요 부채꼴의 넓이는 삼분의 사 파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음, 그 다음에 요, 요 삼각형의 넓이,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어, 이 루트 삼이 되겠네. 이 루트 삼, 이 루트 삼 플러스 삼분의 사 파이. 이게 어디냐면, 자, 깨끗하게 지우고 한번 볼게. 자, 이게 요 넓이가 여기를 가리켜요. 여기, 여기 넓이. 여기는 이가 되고 여기는 사가 되니까 사각형 팔의 넓이에서 이 넓이를 빼면 요 넓이가 되는 거지. 그죠? 요 넓이를 에스 원이라고 할까? 그래서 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루트 삼 플러스 삼분의 사 파이. 자, 여기다가 자, 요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 에스 투 이 넓이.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부채꼴의 넓이. 이 부채꼴의 넓이에서 여기를 빼주면 되죠. 역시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사, 십육 곱하기 구십 도 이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이렇게 사, 사, 십육, 사 파이. 사 파이에서 역시 얘를 빼주면 돼. 사 파이에서 마이너스 이 루트 삼 플러스 삼분의 사 파이 얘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지금 더해지, 더하면 얼마야? 삼분의, 삼분의 팔 파이. 얘는 삼분의, 삼분의 십이 파이니까 삼분의 사 파이가 되겠네. 삼분의 사 파이 이렇게 되고, 어, 팔은 있는 거고, 요, 요거 하면 마이너스 사 루트 삼. 그치? 그러니까 얘가 첫째 항이 되는 거 공비 얘 쓰면 되겠네. 첫째 항 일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십육. 얘는 이십오분의 구가 되겠죠? 분의, 음, 삼분의 사 파이 플러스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삼 이렇게. 자, 그러면 음, 자, 그러면 위아래 얼마를 곱할까? 이십오를 곱할까? 이십오를 곱하면 구분의 구분의 이렇게 되고, 위에다 이십오 곱하면, 어, 삼분의 이십오, 백 파이 플러스 어, 팔 곱하기 이십오 마이너스 백 루트 삼 이렇게. 그러면 백을 요거 계산해 주면 팔이 팔이 십육, 팔아서 이백이네. 얘는 이백 이렇게. 백을 바깥으로 빼줄 수 있네. 백을 바깥으로 빼면 얘는 삼분의 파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아, 여기 구가 있겠네. 이렇게 구분의 백, 이, 이 플러스 삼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구분의 백, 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 어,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구 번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졌어. 함수 지엑스가 미분 가능하고, 자, g 괄호 십분의 x 플러스 팔 얘가 에프엑스의 역함수래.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겠네. g 십분의 x 플러스 팔하고 에프엑스와 이렇게 합성을 하면 얘는 항등함수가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이 친구를 미분을, 양쪽을 미분을 하게 되면 얘는 f prime 이렇게 되고 g 십분의 x 플러스 팔, 그 다음에 g prime 십분의 x 플러스 팔, 안에 거 한 번 더 미분해야 되는 게 십분의 일이 이렇게 곱해지고 여기는 일이 되겠네요. 우리는 g prime 일을 원하는 거, 그치? g prime 일. 그러면 여기 g prime 여기 남겨놓고 양쪽에 십을 곱해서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넘길게. 그러면 g prime 십분의 x 플러스 팔 얘는 십 이렇게 되고 f prime g 십분의 x 플러스 팔 이렇게 되겠, 되겠죠. 여기가 이제 일이, 일이 되려면, 요 안이 일이 되려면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돼. g prime 일은 x에다 이 집어넣으면 f prime g 일 이렇게 되고 여기가 십이 된다. 근데 지 일은 제로야, 제로. 얘는 제로. 그래서 f prime 제로분의 십 이거를 구하면 돼. 그럼 f prime은 뭐냐? 앞에 거 미분하면 이엑스, 뒤에 거 이렇게 곱해주고 앞에 거 내버려 두고 뒤에 거 미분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다가 f prime 제로를 넣으면 얘는 이제 없어지고 영 넣으니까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오 이렇게. 절대값을 취해야 하니까 이 값은 오가 되겠다. 삼십 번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자, 가조건을 보니까 x가 b보다 작거나 같을 때 fx, 자, 이차 함수라는 거지. 나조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대. 그럼 얘는 이제 일단은 에프 제로는 영이라는 걸 알 수 있고 f prime x는 루트 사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이런 거 알 수 있죠. 그럼 에프 제로가 영이니까 f prime 제로는 얘가 영, 영이잖아. 그러니까 이네 이 이렇게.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자, 그래서 f prime x를 이렇게 보잖아? 그럼 얘는 이제 루트니까 얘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 무슨 뜻이야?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f prime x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증가, 증가함수라는 걸 알 수 있지. 증가함수. 그지? 근데 여기서 같다가 있기 때문에 아, 증가함수라고 꼭 얘기는 할 수 없겠다. 그치? 그러니까 뭐 증가하다가 증가하다가 뭐 쭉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어쨌든 그런 걸 알 수 있어. 감소할 수는 없다 이런 거지. 그 다음에 이 안이 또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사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니까 에프엑스는 이보다 작거나 같아. 최대값이 이야. 그러면 이 에프엑스가 최대값이 이니까 얘는 이제 b보다 작은 영역에서 이차 함수를 갖는다 그랬으니까 얘는 어쨌든 이렇게 위로 볼록한 함수에서 최대값 여기가 여기가 b일 때 여기가 이가 돼야 되겠네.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c가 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연속이라 그랬으니까 b보다 큰 영역에서 계속 어떻게 돼? 증가를 하, 하든가. 근데 증가를 하게 되면 이 에프엑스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는데 그 모순이 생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돼야 되겠네. 감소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왔다가 연속이면서 쭉 이렇게 가는, 이렇게 가는 함수가 에프엑스가 되겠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음, x가 b보다 작거나 같을 때, 클 때는, 클 때는 이가 되는 거고, 어, b보다, b보다 x가 작거나 같을 때는 어, 에이엑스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c, c는 이라고 쓸게요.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에프 제로가 영이래. 여기 주어졌으니까 영을 대입하면 a, b의 제곱 플러스 이가 영, 즉 a, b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f prime 제로도 이라 그랬네. f prime 제로는 어떻게 돼요? f prime x 하면 어, 이에이 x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데 여기다 영 대입해. 즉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이인 거지. 마이너스 에이비는 음, 이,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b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a분의 일이 돼. 그래서 b의 제곱분 a 곱하기 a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얘는 어, a분의 일, 얘가 마이너스 이. 따라서 a는 얼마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b는 얼마가 되겠어? 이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식을 완성하면 어, b는 이 이렇게 되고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b 됐어요? 그래서 어, 식 그래프를 보면 여기가 이제 이가 되고 여기 여기 틀렸네. 왜 b가 아니라 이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이, 이 이렇게 되고 영을 대입하면 영을 대입하면 영 이렇게 지나서 자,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쭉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야. 에프엑스는. 그래서 영에서부터 육까지 그래서 영에서부터 육까지 요 넓이를 구해주세요. 이렇게 돼 있네. 자, 일단은 여기서 이에서부터 육까지는 여기가 사니까 이 사, 이, 팔, 여기 넓이가 팔이 되는 거고 영에서부터 이까지 얘를 적분하면 되겠다. 그지? 그러면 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거 전개를 해줄게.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어, 마이너스 이 근데 바깥에 이가 있으니까 요거를 integral 영에서부터 이까지 적분을 하자. 그럼 마이너스 어, 육분의 육분의 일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이렇게 돼서 영에서부터 이까지 영 대입하면 어차피 영이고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팔 플러스 사 이렇게 약분하니까 어, 얘는 이로 약분하니까 삼분의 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삼분의 십이, 삼분의 팔. 그래서 삼분의 팔에다가 사, 팔을 더하면 되겠지. 여기다 팔을 더해주면 삼분의 팔 더 삼, 팔에 이십사. 삼분의 삼십이. 삼십이랑 삼이랑 더하면 삼십오가 되겠네. 그죠? 정답은 삼십오가 되겠다.